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这些年，一些富豪、明星、导演都 在抛售自己 名下的房产、股票，纷纷 跑到海外去购置资产。
최근 몇 년 동안 일부 부호, 연예인, 감독들이 자신 명의의 부동산과 주식을 처분하고 해외로 나가 자산을 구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들은 표면적으로는 이 생에 중국인으로 태어난 것을 후회 안 한다고 말하지만 뒤에선 이민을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他们表面上 说此生无悔入华夏， 背地里却如火如荼的 忙着去移民。
예를 들어 번서클은 우리나라 부동산 분야에서 300억 위안을 벌어들인 후 가족을 이끌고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比如说潘石屹在我 国房产领域赚走了300 多个亿， 然后举家移民 美国。
또 다른 예로 허가인은 분명히 국내에서 파산했지만 미국에 가서 파산 보호를 신청했습니다.
再比如许家印，明明是在国内 爆的雷，却偏要跑到 美国去申请破产 保护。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이 몇 년간 그는 헝다에서 2천억 위안을 벌었고 그 돈은 모두 해외로 보냈다고 합니다.
据 说这些年他在 恒大捞了 2000 多个亿，全部都转到海 外。
또한 연예인 왕강은 국외로 떠나기 전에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닫고 북경에 있는 4억 위안 가치의 사합원을 팔았습니다.
还有演和珅的演员王 刚跑去国 外之前， 不仅关闭了自己的社交媒体，还卖掉了北京价值 4个亿的四合院。
또한 유명 농구선수 요명도 아내와 자녀를 데리고 미국 휴스턴으로 이민 갔고 장예모 영화감독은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이민을 갔습니다.
还有姚 明也带着老婆孩子移民到了美国的休斯顿， 张艺谋移民到了 美国的旧金山，海底捞的张 勇也移民到了新加 坡。
유명 훠궈 체인점 해전호의 장영 역시 싱가포르로 이민을 갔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현재 싱가포르의 부호 목록에서 상위 10명 중 절반 가까이가 화인이 아니면 화교라고 합니다.
据说现在新 加坡的富 豪榜上前10 名有接近一 半都是华人 华侨。
현재 우리나라의 이민자 수는 이미 1,000만 명을 넘었으며 이는 전 세계 이민자 수에서 네 번째로 많은 수치입니다.
目前 我国的移 民人 数已经超 过了1000万， 占全球移民人 口的第4位。那么这些有钱人为什 么要马 不停蹄地跑到国外去？
그렇다면 이 부유한 사람들은 왜 이렇게 바삐 해외로 떠나는 것일까요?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他们到底在害怕什么？
점점 더 많은 부호가 중국을 떠나는 선택을 하고 있으며 심지어 가족 전체가 함께 이민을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재산 가치를 증대시키기 위한 선택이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특정한 위험을 피하려는 목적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많은 부호가 이민 절차를 마쳤거나 현재 이민 절차를 진행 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最近，中国 最大呼机厂家李新元加入了新加坡国籍，以215亿美 元身家一举成为新加坡的新 的首富。
최근 중국 최대 인공호흡기 제조업체인 이서연은 싱가포르 국적을 취득했으며 1,500억 위안의 자산을 보유하여 싱가포르의 새로운 부호로 등극했습니다.
给大家讲讲这个李希 言吧，可能他没有老马 和强东这么出名，但是人家实力可不 一般。
이서연에 관해 이야기하자면 아마 그는 마오친이나 강동처럼 유명하지는 않지만 그의 실력은 보통이 아닙니다.
在疫情阶段，这个李 希言的迈锐 科技向国内 提供了呼 吸机8万 台，向国外提供了4万台。
팬데믹 기간 이서연의 매서 과학기술은 중국 내에 8만 대, 해외에 4만 대의 인공호흡기를 공급하면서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순식간에 3,440억 위안으로 급증했습니다.
这一家公司的市值瞬间暴增了3440亿人民币。
하지만 모두가 중국에서 새로운 부호가 탄생한다고 생각할 때 그는 이민을 갔습니다.
当大家认为中 国又要出一个新 首富的时候， 他移民了。上 海的有钱人 正在疯狂 的跑路了，你知道吗？
상해의 부유한 사람들이 지금 미친 듯이 도망가고 있습니다.
具体的有 多疯呢？
알고 있나요? 얼마나 미친 상황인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세무빈강화원 아파트의 매물은 239채로 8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世贸滨江花园挂牌 了239套，创 8 年历史最高。
또한 인하빈강화원 아파트와 하빈성 아파트의 매물도 각각 90채를 넘어섰으며 이는 역사상 전례 없는 수치이자 몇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仁和滨江花园、 和滨城 挂牌量也超过了90套，历史 上绝无仅有，10 年最高。中原两湾城也突破了200套，国际丽 都城、秀福天 地、融创滨 江1 号院这些 业主都
중원양만성 아파트도 200채를 돌파했으며 국제녹도성 아파트, 취호천지 아파트, 융창빈강일호원 아파트 등도 모두 매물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매물들이 만약 모두 팔리게 된다면 주변에 있는 작은 나라 하나를 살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 될 것입니다.
2년 전인 2022년 55억 위안을 외국으로 빼돌린 부자 2세 진열림은 자족과 함께 미국 서부 해안의 로스앤젤레스의 호화로운 별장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해 그들은 그곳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인 이번 크리스마스 때 자기의 절강고향 사람이 국내에서 또 거액을 빼돌려 미국으로 도망온 여증훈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증훈의 가족은 미국 동부 해안에 위치한 워싱턴 DC의 호화 별장에서 살고 있습니다. 공통적인 점은 그들 모두 바다 전망의 빌라를 매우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2024년 최신 개인자산 이동 보고서에 따르면 2024년 중국에서 15,200명의 고액 자산가가 해외 이민을 선택했습니다. 이 숫자는 2023년도 이민자 수 13,200명을 넘어섰으며 전 세계 이민자 출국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어떤 기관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국내 60% 이상의 부호들이 이민 가는 경향이 있으며 자산이 1억 위안을 넘는 계층에서 이 경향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미국, 싱가포르, 두바이를 선호합니다. 비록 많은 부호들은 아직 중국 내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만 이미 국적을 변경하고 자산도 해외로 이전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이제 중국에 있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 6개월 만에 중국에서 해외로 유출된 돈은 얼마일까요? 15조 위안, 중국에서 해외로 흘러간 돈은 15조 위안에 달합니다.
이는 중국의 부호들이 이미 이런 일이 언젠가는 발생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국외로 돈을 빼돌렸습니다. 즉, 그의 돈은 이미 이 나라를 떠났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지분, 그들의 자산 모두가 해외 자산으로 바뀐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잘못했다면 그 돈이 불법적으로 얻은 것이라도 범죄를 통해 얻은 것이라도 이미 되돌리거나 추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방금 뉴스를 봤는데 지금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이민 갔다고 합니다. 미국으로 간 사람도 있고 일본으로 간 사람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몇 마디 했을지도 모르지만 지금은 저도 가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부유한 사람들의 도덕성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지만 그들의 안목에 대해서는 비판할 수 없습니다.
15,200명의 부호가 단체로 중국을 떠나 국적을 변경하고 수조 원 상당의 자산을 해외로 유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런 결정을 내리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해외 중국 민주당 연합본부 부주석인 계입건은 중공의 최고위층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일수록 그들은 중공의 다음 정치적 방향과 상황 발전을 잘 알고 있으며 더 이상 도망가지 않으면 바른 말을 했다가 18년형을 선고받고 재산까지 몰수당한 손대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즉, 중공의 표적이 되어 자산을 몰수당하거나 중공이 말하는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위 이민 물결을 타는 사람은 결국 두 종류의 사람들로 나눠집니다. 바로 방금 동화가 말한 부의 엘리트와 지식 엘리트입니다. 그럼 이 부의 엘리트와 지식 엘리트가 이민 갈 때 그들이 가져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재산과 지식입니다. 만약 한 국가의 재산과 지식이 모두 빠져나간다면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난과 무지입니다. 그렇다면 가난하고 무지한 국가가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한 명의 황제입니다.
현재 중국 경제는 수십 년 만에 가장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높은 청년 실업률은 계속되고 있으며 부동산 시장은 장기적인 침체에 빠져 있습니다. 국내에 남아있던 한때 화려했던 부호들 역시 지금은 파산과 폐쇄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누구의 동정을 얻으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네요. 회사가 망한 이후로 제 인생은 너무나 여의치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한때 얼마나 잘 나갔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2년 전만 해도 저는 억 단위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고 그때 저는 20개가 넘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8채의 집, 3대의 차, 300개가 넘는 여행사, 800평 규모의 클럽, 1000평이 넘는 호텔, 장가계 지역의 민박, 그리고 12만 평 규모의 석탄 세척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몇 년간의 팬데믹과 시장 불황, 그리고 친한 친구의 속임수에 저는 집, 차, 돈, 그리고 가장 가치 없는 제 자존심까지 모두 잃었습니다.
저는 한때 모두가 부러워하던 억만장자 사업주였습니다. 1993년 상해의 동방명주는 제가 직접 지은 건물입니다. 그 당시 우리 지역은 조금 유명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소성에서 두 개의 큰 조선소 외주팀을 운영하던 사업주 주미삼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저는 파산하게 되었고 지금은 3,020만 위안을 빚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아마 중국의 수많은 억만장자 중에서 가장 비참한 여자일 것입니다. 또한 중국의 기업가 중에서 가장 초라한 사람 중 한 명일 것입니다. 정말로 반평생을 창업에 몰두했지만 결국 웃음거리가 되어버렸어요. 10년 전만 해도 저는 억 단위의 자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자금줄이 끊어져 기업이 파산하고 3천만 위안의 빚을 지게 되었어요. 그동안 저는 어떻게 버텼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올해 8월 제가 수년간 창립한 회사가 자금줄이 끊어져 결국 공식적으로 파산했으며 기업의 모든 공장 운영, 회사, 판매 회사 모두가 문을 닫았어요.
돌이켜보면 최근 몇 년간 과학기술, 금융, 사교육 등 많은 산업이 중국 공산당의 전면적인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다수의 유명 사업가가 실종되거나 강제로 해외에서 체포되었으며 이로 인해 많은 부유층이 극도로 긴장하며 하루빨리 이민을 원하고 있습니다. 일반 계층의 국민들 또한 마찬가지로 탈출을 꿈꾸고 있습니다.
정말 아픈 현실입니다. 중국인들이 몰려가고 있는 일본, 일본에 이민 간 사람 중 3명 중 1명은 중국인입니다. 최신 통계에 따르면 88만 명의 중국인이 일본으로 이민 갔으며 그중 82만 명은 중국에서 6만 명은 대만에 갔다고 합니다. 이 숫자는 일본의 외국인 총수의 26%를 차지합니다.
절강성에서 발생한 출국 물결은 정부조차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지난해 절강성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출국할 줄은 몰랐습니다. 출입국 관리 부서의 데이터에 따르면 단 1개월여 만에 수십만 명이 출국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비정상적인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중 60%는 미국에도 싱가포르에도 가지 않고 터키를 선택했습니다. 절강성 사람들의 눈은 정말 예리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터키의 국적 혜택은 정말 뛰어난데 터키에서 집 한 채를 사기만 하면 온 가족 4대가 유럽 국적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외국이 농촌과 가까운 지역이라면 농민들도 외국에 가서 살려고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농민들의 전기차가 자주 누군가에 의해 압수당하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이 어렵게 재배하고 다음 농사를 위함인데도 곡물에서 나온 볏짚을 태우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당국은 아무 이유 없이 벌금을 부과하기도 합니다. 농민들의 의료보험은 매년 증가할 뿐만 아니라 병원 치료 비용이 점점 더 비싸지고 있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이미 중국을 떠난 친구가 말하기를 출국은 단지 더 이상 경쟁에 휘말리지 않고 중년의 실직을 피하여 규칙적인 생활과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일하며 정상적인 여가를 누리는 삶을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호주 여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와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아이에게 경쟁을 강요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 행복한 어린 시절을 주고 압박감 없는 성장 환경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이 저를 비판할 거라는 걸 알지만 제게 있어서는 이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국내의 아이들은 정말 너무 힘듭니다. 제가 성장하던 시절, 제가 공부하던 시절에는 그렇게까지 경쟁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 말한 것이 정말 틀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너무 내적인 경쟁에 빠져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경쟁이 시작됩니다. 외모 경쟁, 교육 경쟁, 학업 경쟁, 취업 경쟁, 결혼자금 경쟁, 자동차와 집 경쟁, 시장 경쟁, 죽을 때까지 경쟁이 계속됩니다. 왜 그럴까요? 중국에는 사람이 너무 많고 자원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감옥의 딜레마입니다. 경쟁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습니다. 경쟁한 결과는 60만 위안을 들여 키운 자녀는 취업을 보장받을 수 없고 대학원생의 월급은 겨우 4천 위안입니다. 현실은 30살이 되어도 결혼하지 못하는 남자들, 평범한 사람이 평생 열심히 일해야 겨우 한 채의 집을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는 많은 직장인이 경쟁에 지쳐 일하다가 과로 등으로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사회 전체가 불안에 휩싸여 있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내부 경쟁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일본에서 일하는 것을 선택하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짜증나네요. 지금 일본 경제는 너무 좋습니다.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을 극복하고 이제 경제가 확실히 상승세에 있습니다. 선진국은 원래 기반이 탄탄한데 게다가 미국이라는 강력한 지원이 있으니까요. 지금 일본 경제는 확실히 성장하고 있고 대학생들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계 회사가 한 명의 대학생을 두고 경쟁을 벌일 정도로 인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나 일할 기회가 있고 일자리를 찾고자 하면 반드시 찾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 기업들은 직원들이 떠날까봐 두려워해 휴가나 복지 혜택도 다 챙겨주고 있습니다. 계약은 평생 고용제고 회사는 직원에게 강제로 야근을 시킬 수 없습니다. 지금 일본에서 일하는 것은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내적인 경쟁을 피하고 싶다면 일본에서 일하는 걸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몇 년 전 한 여행단이 호주에 도착했는데 여행단의 20명 넘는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결국 가이드만 남아서 어리둥절해졌죠. 그리고 최근에는 7월 뉴스에 나온 이야기인데 또 다른 10여 명의 여행단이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사라졌습니다. 많은 사람이 여권도 버리고 보증금도 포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을지 짐작이 되나요?
유엔 난민기구에 따르면 2012년 습근평이 중국 국가주석에 취임한 이후로 중국인들이 해외로 도망가거나 피난처를 찾는 인구는 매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총수는 약 115만 8천 명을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2022년 한 해에만도 중국에서 탈출한 인구는 11만 6,338명에 달했습니다. 2024년에는 중국을 떠난 총 인구수가 최소 17만 6,239명에 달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팬데믹 이전의 2019년보다 169% 증가한 수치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게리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탈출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공산당의 경제는 더 빨리 죽을 것입니다. 경제가 빨리 무너질수록 민심은 더욱 끓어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은 연쇄 반응을 일으켜 전국적으로 확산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때가 되면 뒤늦게 도망가려는 사람들은 이미 도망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